코로나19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계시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 종로구의회 31년의 역사를 이끌고 계시는 여봉무 의장님, 그리고 강성택 부의장님, 코로나19 종식과 선거관리 업무에 노고가 많으셨던 종로구 공직자 여러분, 정확한 보도를 위해 현장을 발로 뛰면서 우리 의회를 방문해 주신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창동, 가회동, 삼청동, 부암동 지역구의 정재호 의원입니다. 이제 코로나19 확산세가 정점에 이르고 있습니다. 종로구 공직자 여러분 많이 지치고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 주민 복지와 삶의 공백과 어려움이 없도록 한 번 더 살피고 확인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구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종로구는 한옥이라는 전통 가옥이 밀집한 대한민국 대표 도시입니다. 북촌, 인사동, 돈화문로, 익선동 등이 한옥 밀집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2019년도 기준 약 2,800여 동의 한옥으로 종로구 전체 건축물의 11.6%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한옥은 종로구의 대표적인 건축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도심지 한옥 지역이라는 점에서 매우 특수한 가치가 있는 지역이라 할 수 있을 것인데 수많은 관광객이 종로구 한옥을 찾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사적, 건축학적 가치가 있는 우리 구 한옥에 대하여 더 많은 지원이 뒤따라야만 후세에 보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옥에 살고 계시는 주민들은 한옥이 좋아 오셨고 전통 한옥을 보존하고 후세에도 전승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지만 우리 구는 그러한 노력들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과연 그동안 한옥을 보존하고 유지 관리하고 있는 주민들에게 얼마나 많은 예산이 투입되었는지, 어떠한 인센티브가 주어졌는지 궁금합니다. 예를 들어 북촌 지역 그 경우 한옥 건축을 유도하고 있지만 막상 신축 후에는 한옥의 유지 관리를 위하여 얼마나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우리 구는 2020년도 한옥 보존 및 관리를 위한 학술 용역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서 각종 지원 제도는 현재까지 실행되지도 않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보여주기식의 한옥 정책이 아닌 주민이 살기 위한, 주민이 살고 싶게 하는 한옥 정책으로 전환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이 2018년도에 우리 존경하는 윤종복 의원님과 함께 일본 교토시의 화면을 보시면 참조가 되겠습니다. 교마치야라는 전통 가옥 보존 계승 사례를 직접 가보았습니다만 전통 가옥을 보존하면서도 주민들의 불만이 적은 것은 주역 주민들의 참여와 함께 교토시에서 많은 지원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구 한옥 정책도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지역 한옥 특성에 맞고 지속 가능한 한옥 정책 실행을 위해서 종로구 한옥 보존 및 지원 조례를 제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한옥 등 건축 자산의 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17조에 의하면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한옥 건축 및 한옥마을 조성을 촉진하기 위하여 해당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필요한 기술 지원이나 보조금 등의 재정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조례만으로는 미흡합니다. 우리 구 조례 제정으로 한옥 수선 유지 비용은 서울시 이외에도 우리 구가 별도로 지원할 수 있을 것이며 인센티브 확대 정책의 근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국적으로 이미 약 90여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조례를 제정하여 조정하여 한옥을 지원하고 진흥하는 정책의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적인 한옥도시 우리 종로구가 이러한 조례조차 없는 게 현실입니다. 다음으로 한옥에 대한 세제 혜택을 더욱 확대해야 합니다. 현재 등록 한옥만을 재산세 감면 혜택이 주어지는데 비등록 한옥도 포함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19년 조사 결과 전체 한옥 중 등록된 한옥은 약 25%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미등록 한옥이 약 2,000동 75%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전혀 재산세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세를 전액 우리 구가 할 수 있는 재산세를 전액 감면하든지 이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구청 입장은 어떤 생각인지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끝으로 2년 전 많은 예산을 들여서 수행된 용역에서 보고된 대로 한옥 설계 도우미 제도, 상업 한옥 비용 지원 등의 한옥 보존과 진흥을 위한 각종 인센티브 제도가 조속히 시행되어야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많은 용역을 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를 가지고 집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용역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방금 본 의원이 제안한 주민이 살기 위한 한옥 보존 방안에 대한 견해를 밝혀주시고 한옥 보존 및 관리를 위한 용역 결과를 종로구정이 얼마나 반영하고 있는지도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 우리 관내엔 항일 독립운동 유적지 보존과 관리 대책에 대한 질문을 좀 하려 합니다. 지난 3월 1일은 3.1운동 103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인하여 뜻깊은 날을 제대로 기념하지 못하였지만 그날의 역사적 의미와 진실은 영원할 것입니다. 특히 종로구 주민 또 의원으로서 맞이하는 3.1절은 더 큰 무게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최근 본 의원은 몇몇 언론에서 좋지 않은 뉴스를 접해봤습니다. 서울시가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 시작된 버스 정류장 독립운동가 활동터 병기 사업이 공전하고 있으며 자세한 설명이 부족하거나 훼손되고 있는 곳이 많다는 것입니다. 독립운동을 기릴 거라면 제대로 하자라는 비판적인 기사였습니다. 예를 들어 버스 정류장인 인사동 들머리 3.1 독립선언터, 또 그리고 효제초교, 거기에는 연동교회 김마리아 활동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북촌 한옥마을 입구 정세권 활동터, 얘는 그 정세권 활동터는 정세권 씨가 뭘 했다는 설명서라도 좀 있으면 좋은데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 활동터라는 명칭 자체가 역사적 사실과 맞지 않거나 모호해서 독립운동을 기리는 이름으로는 적절하지 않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또 여운형 활동터는 이름이 변경된 혜화동 교차로, 그 정류장은 여운형이 암살당한 곳입니다. 생전 여운형이 활동한 종로구 계동, 자택 등 실제 활동지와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서울시가 의욕적으로 추진한 정책이지만 그러한 사업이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면 결국 비판을 받을 곳은 우리 종로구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곳이 종로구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울시가 예산 20억을 들여서 조성한 3.1운동 100주년 기념광장이 홍보, 안내 부족으로 조성 취지가 무색하다는 비판 여론도 있습니다. 시민들은 이 기념광장의 의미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광장은 1919년 3월 1일 민족대표 33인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장소를 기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보기에도 무슨 의미인지 의미의 광장인지 잘 모를 정도로 홍보나 안내가 미비합니다. 지난 연말에는 SBS 방송 인기 프로그램에 과거 사건에 대해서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내는 형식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의 이야기에 김상옥 의사 얘기가 방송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은 시청률 1위를 기록할 정도로 많은 국민들이 즐겨봤는데 신출귀몰한 독립운동으로 경성의 피스톨이라고 불리셨던 우리 김상옥 의사에 대한 관한 내용으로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김상옥 의사는 일제치하 당시 수많은 독립운동가를 고문하고 탄압했던 우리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하는 등의 독립운동을 펼치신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그러나 프로그램 말미에 김상옥 의사가 자기란 장소에 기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얘기하는 손자 눈물을 본 의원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가슴이 먹먹하였고 한편으로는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그 위치가 우리가 사는 종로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분의 유적을 보존하고 계승하는 노력도 우리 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로구청에서는 이러한 유적지를 보존하려는 노력에 오히려 강제 이행금을 부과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효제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한 김상옥 의사 독립운동가 터가 주변 고물상과 불법 폐기물 투척으로 방치되어 있던 것을 뜻있는 분들이 힘을 합쳐서 터를 정비하고 가꾸고 있습니다. 이 유적지에 대한 재정 지원이 없기에 컨테이너 박스로 설치해서 터를 지키고 있는데 종로구청에서는 여기에 이행강제금을 부과한 것입니다. 종로구가 유적지를 관리하고 보존하지는 못할 망정 이행강제금이라는 부과되는 현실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로구청의 독립운동 유적지 관리의 현 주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기적으로 김상옥 의사 이 유적지를 매입하는 방법을 강구하여 복원하고 역사 관광지나 애국 교육의 장으로 활용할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3년 전 본의원은 3.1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정신 계승과 현창 사업에 관한 조례를 발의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입법 취지가 무색하게도 우리 구가 이 조례를 기반으로 추진한 사업이 현재까지 무엇이 있는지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100여 년 전 단재 신채호 선생님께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역사에서 교훈을 얻고 미래를 대비해야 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또한 역사를 잘 보존해 나가야 한다는 의미도 있을 것입니다. 종로구는 많은 역사적 유적들이 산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독립운동과 관련한 유적지들이 많고 발굴되지 않은 역사와 장소도 상당합니다. 희생으로 대한민국을 지켜온 이분들의 역사를 상기하여 완전한 자주 독립을 염원하신 순국 선열께 결코 부끄럽지 않도록 서울시 사업이라 해서 방치하거나 방관하지 않고 우리 구 독립유적지 등에 대한 현장 순찰 활동을 보다 강화하여 역사적 사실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우리 시민들이 독립운동 역사를 제대로 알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가꾸고 알리고 보존 계승해야 할 종로구의 과제이자 의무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